다음은 영업 분야 중에 결혼이라고 돼 있는데 결혼?
결혼?
야, 결혼은 우리가 가장 관심 많은 건데.
어, 결혼?
결혼, 결혼 분야는 누구야?
나, 나, 나.
아.
어, 결혼하고 내가 많이 어, 더 좋은 방향으로 좀 바뀌게 돼서 어, 좀 그래서 그렇게 적어.
다행이다.
음.
아니 결혼 생활에 후회가 하나도 없다고?
어, 현재까지는 음, 아주.
아니 근데 후회가 하나도 없을 없기가 쉽지 않은데 그치?
그렇지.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거든.
선영이 어때?
어, 나는 뭐 백 번 저기 하려고 그랬지.
저기?
백 번 서장훈 하려고 그랬구나.
저기
백 번 서장훈
서인은 어떤 점이 제일 좋아?
오빠를 만나기 전에는 뭐 촬영을 하면 정말 딱 촬영에만 딱 집중하고 아까 우리 말했던 것처럼 그랬는데 어, 오빠를 만나면서 그냥 좀 더 다른 곳도 좀 이렇게 시선을 돌릴 만한 여유도 생기고 뭐 쉬는 날도 기다려지고 촬영 중간중간 쉬는 날 같이 뭐 커피숍을 간다든가 뭐 밥을 먹으러 간다든가 이런 거에 되게 소소한 즐거움도 느끼고 그러면서 연기에 더 집중을 더 잘하게 되고 이렇게 좀 좋은 방향으로 계속 바뀌게 되는
뭐 어떻게 한 번을 안 써지? 누나 몇 년?
아, 지금 칠 년 차.
와, 근데 어떻게 한 번을 안 써?
의외로 안 싸우는 부부들 많아.
이게 의견이 다를 때가 있을 거 아니야 분명히.
어, 궁금하다. 궁금해한다. 궁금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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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견이 다르구나. 아이고, 의견이 다 어?
다를 때 있지.
어, 의견이 서로 달랐어. 다퉜어?
아, 있지. 무조건 있을 수 있지. 근데 아니, 아니 아직까지는 없는데 의견이 다를 때는 어떻게 조율해 그러면?
어, 지금 생각을 잠깐이라도 해보면 항상 오빠가 좀 맞춰주는 것 같아요. 아, 너가 그렇구나.
아니 스캔들 기사 났을 때도 제일 감동을 받았었다고.
어, 내가 워낙 좀 조심성도 많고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이제 스캔들이 내일 날 것 같다 이런 기사를 받았을 때 막 두렵고 괜히 뭔가 막 잘못한 것 같고 어떡하지 내일 좀 큰일이 날 것 같고 막 그런 걱정이 막 있었는데 전화를 했지.
어. 음.
오빠 내일 스캔들 기사가 날 것 같아. 근데 오빠가 아 그래?
어.
어 알겠어. 어, 근데 왜 소연아? 어, 우리 이렇게 건강하게 잘 만나고 있는 게 왜 뭐가 어때서? 이렇게 얘기 딱 해주니까 정말 내가
어, 오빠 쪽에서 낸 건데, 그걸.
오빠 쪽에서 낸 거네.
오빠가 낸 거야.
오빠가 낸 건데 그러면.
이제 알았어. 이제 알았어.
야, 오빠 쪽에서 낸 건데 뭐.
아 이제 너도 알았구나 이런 거 아니야?
진짜 근데.
야, 둘 중에 한 사람은 얘기했었어야지 나는 거 아니야. 그게 오빠 쪽인 거지 그게.
세상에는 다양한 가능성이 늘 존재해.
아, 맞네.
맞아, 맞아.
그렇지.
우리가 준비한 그 있잖아. 그 다정한 그 사진을.
어, 있어 있어 있어.
어딨어?
어디가
어디?
이게 뭐야?
사람이 많은데.
아, 이게 오른쪽은 아 다 이제
오른쪽은?
히딩크 보러 갔을 때야,
그냥 다 모르는 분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어디냐면 어. 상오빠랑 어, 쇼핑몰을 놀러 갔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 뭐지 하고 근데 손흥민이 온다고 어. 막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래서 어 오빠 나 기다렸다고 보고 싶다고 그랬더니 오빠가 또 아 그래 그럼 기다리자 해서 같이 한 이십 분 정도 서 있었어. 저 안에 들어가서 어. 그랬다가 어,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서 어, 오빠는 그럼 소연아 너는 여기서 보고 가고 나는 뒤에 서 있을게. 그래서 한 시간을 정도 더 기다리고 저는 정말 손흥민 선수를 봤어요. 근데 그런 제 모습을 뒤에서 찍어가지고 제가
아, 진짜. 까치발까지 들면서.
어, <laughs> 저 집에서
원래 저렇게 줄 서고 이런 거 좋아해?
좀 호기심이 많은 있는데 어, 그래서 어느 날 오전에 오빠랑 커피를 사러 가는데 줄이 항상 저 마트 앞에 서 있는 거야.
그렇구나.
어.
너무 그게 궁금해서 오빠 나 줄을 서서 왜 서는지 알아봐야겠다 해서 오빠 좀 차를 막 좀 돌고 있고 이제 저 내려주고 그래서 줄을 섰지 해서 어.
그냥 서?
결국은 이제 기다렸다가 포켓몬 그 줄이라는 걸 알게 됐어.
아.
아니, 줄 서는 알바를 해보는 건 어때?
아, 어, 그것도 자신 있어.
진짜 착하다.
그러니까 궁금한 건 무조건 확인을 해야 되는구나.
마트 같은 거 갈 때도 줄 서 있으면 어 뭐지 하고 막 이렇게 서지. 그러면 뭐 갈비 이벤트라든지.
소연이 돌아다니면 많이 알아보지 않아?
어, 아, 근데 저런 아까 사진처럼 모자 쓰고 이렇게 편하게 다니면은 다들 이렇게 신경 음.
마스크하고 모자 쓰고.
마스크하고.
호동이는 모자 쓰고 선글라스 껴도 어 강호동 씨 안녕하세요.
이 얘기 진짜 코미디가 요 얼마 전에 우리가 어. 사이판을 갔었는데 가기 전에 이제 한국의 인천공항에서 아무도 없는 창가 쪽에 비행기를 바라보면서 혼자 고독을 때리고 이러고 있는 거야.
어.
한 줄 한 시간 반.
근데 문제가 누가 봐도 그냥 강호동이야.
땅 보러 온 사람처럼 <laughs> 비행기 매매할 것처럼 보고 있더라고.
지금 비행기 좋다. 우리가.
근데 셋이 기혼이잖아. 그러면 아무래도 결혼 얘기를 많이 하겠네, 넷이.
아니 세희가 제일 궁금해하겠다. 결혼에 대해서 그치? 막 물어보지 않아 많이? 어떠냐고?
어 맞아.
항상 물어볼 때 되게 진지해. 음. 할지 말지.
어.
그러면 물어보면 언니들이 결혼을 세희한테 추천해? 아니면 뭐라고 하지 말라고?
완전 추천해. 음. 왜냐면 연애도 어려운데 완전 추천해. 왜냐면 연애도 어려운데 결혼은 얼마나 더 어려울까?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물어보거든.
선영이는 표정이 금시초문인 거야.
선영이 아까 백 번 정도.
선영이는 거의 욕하네. 이세희 뭐라는 거야? 이세희 뭐라는 거야?
나, 나 빼고 소연이가 추천을 많이 했어.
그렇지.
선영이는 추천을 해줬어?
음, 나도 결혼.
아니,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.